발톱 상태 보면요, 그래도 처음 왔을 때보단 많이 펴졌어요. 왜냐면은 지금 저희가 발톱이 요랬잖아요.
예,
이렇게 휘어있는 상태가 무좀이 안 좋았었는데, 그 다음에 이렇게 휘어 있었잖아요.
예.
안 좋았는데 지금 저희
지금 거의 정상이 됐죠.
없애면서 관리해갖고 지금도 여기 계속 관리하면서 보면 휘어 있잖아요.
예, 예,
이렇게 휘어 있으니까 더 휘어서 나올 가능성이 큰데, 지금 사실 보면은 발톱은 처음 왔을 때보단 펴져 있어요.
예, 그렇죠.
예. 근데 지금 이쪽 부분이 나오면서 그래도 좀 휘어서 요 살보다 못 나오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.
예,
살보다 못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아픈 거예요. 불편할 때 잘랐는데 안 아프면 그렇게 생활하셔도 되시고요. 발톱 상태는 많이 좋아졌어요. 왜냐면 지금 이거
거의 뭐 없다고 봐야 하니까 이제.
네, 지금 살찐 거 보면은 발톱이 많이 좋아졌어요. 좋아지고, 그 다음에 반대쪽도 깔끔하게 잘 나왔고, 무좀이 다 거의 다 좋아져갖고 요즘엔 뭐 어떠세요? 다 좋아진 다음에는?
예, 뭐 바르는 것만 발라주고 딴 거는 안 하고.
네, 네. 어디 뭐 발 내놓을 때도 편하시죠?
예, 내놓을 게 아직은 없죠.
<laughs> 이제 곧 내놓을 계절이 오네요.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많이 깔끔해지셨으니까 오늘 관리까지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네. 혹시 제가 그냥 이렇게 건드려도 아프세요?
예?
이렇게 이 정도는 괜찮으시고, 누르면 이렇게 잡을 때 괜찮죠?
그냥 예, 누르면 아픈 것 같아요.
네. 여기 약간 최근에 뭐 피난 적은 없으시죠?
예.
약간 좀 살이 부어있긴 하네요. 여기가 아프시고.
건들지 않았으니까 손가락으로 와서 하려고 안 했죠, 직접.
네. 아마 계속 이건 반복되실 것 같아요. 여기 옆에 이런 부분이 찔리니까 여기 요 라인이 계속 찔리거든요. 예, 넓어서.
이제 발톱이 처음 우리 무좀이실 때보다는 펴서 나오긴 하지만 지금 중간중간에 아프다는 건 다 펴진 게 아니고 살이 여기 눌린다는 얘기거든요. 만약에 꽉 끼는 신발을 이제 직장생활 하시니까 구두를 신을 수밖에 없어요. 그게 좀 크면 좀 구두가 안 맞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계속 이렇게 관리하는데도 불편하다 하면 그때 이제 교정을 해서 발 피는 방법밖에 없고요. 그게 아니면 좀 신발이나 이런 거 좀 조심해 주시면은 한 번씩 불편할 때마다 와갖고 잘라내시거나 직접 하실 수 있으면 하시고, 예, 이게 좀 부어 있긴 하세요. 이 정도면 이제, 이 정도면은 안 오셔도 되지 않을까.
거의 완벽할 것 같아요. 예.
살균 관리 하나 더 끝내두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알겠어요.